망게임이면 망게임일수록 갓이라는 이름이 붙어서 갓게임 또는 갓하고 그 게임의 이름이 붙는데요. 이번엔 카트라이더가 망게임에서 정말 갓으로 변했습니다. 요즘에 이런저런 이슈도 많이 떠오르고 여러가지가 많이 바뀌었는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넥슨플러그가 바뀌었습니다. 원래 넥슨플러그라는 메신저 프로그램 처음부터 파란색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었는데 오늘 패치를 하면서 바뀌었어요. 깔끔하게 흰색으로 변했고 닉네임 칸이 좀 간격이 좀 위아래가 넓어졌습니다. 그렇게 막 바뀌진 않았어요. 완전히 바뀐 게 아니라 기능은 그대로 살리면서 그냥 색깔만 바뀌었다는 느낌. 게임이 정말 갓게임이라서 갓이란 게 붙은 게 아니라 갓, 신이죠. 신에 대한 그런 컨셉으로 패치를 해가지고 배경음 한번 들어볼까요? 약간 에버랜드 느낌? 이 갓 보석은 뭐지? 이건 뭐야? 나 이거 왜 있어? 그냥 주는 건가? 피방에서 받아왔다고? 내가 언제 봐? 아! 아 어제 피씨방 녹화한 게 이거구나. 갓 보석. 이건 뭐야? 상자가 제일 낫나요? 아, 상자가 해자야? 그러면 이거 다 바꾼다?
아, 이거 이것도 일이네.
다 바꿨고. 자, 열여섯 개거든요? 자, 가자. 어, 필요 없는 거야. <laughs> 로드마니펫이 삼십 일이네. 이 삼십 일 안으로 동호 형이랑 다시 한번 영상 찍으란 뜻이다.
이런 게 나와? 안 좋다는 거예요?
아무튼 그나마 얻은 거 로드마니펫. 이거 사야겠지? <laughs> 사지 말라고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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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카트는 무료로 줘요? 어디서 줘? <laughs> 카트는 접속 시 일을 준다고? 그럼 나 있는 거 아니야? 아, 이... 와, 씨! <laughs> 야, 고맙다. 스피드 카트고 드리프트 가속력 좀 수치만 봤는데 그렇게 좋은 건 아니야. 그냥 나온 것 같아. 컨셉트로 나온 거기 때문에 일반 등급이겠죠. 어, 소리 왜 이래? 뭐 퉁퉁 대는데? 어, 부속기 잘 차. 야, 이거 뭐야, 뭐지? 이거 안 좋은 게 아닌데? 이게 순간 부스터 소리가 좋아가지고 이거 좀 들어봐야겠다.
우리 팀 미안한데 내가 일 등을 해야 되거든? 아, 진짜 미안. 팀킬 이해해줘야 돼. 알았지? 나중에 그 보험사 부르면 내가 알아서 잘 말해줄게. 어, 미안해.
형 이 카트 뭐야? 생긴 건 다이슨 무선청소기처럼 생겼네.
<laughs> 왜 신의 무기라고. 오케이. 카트 리뷰하러 오셨나봐. 어, 안녕하세요. 저 방송 안 하고 있어요. 그냥 게임하는 거예요. 지랄. <laughs> 아, 재밌어. 나 저런 거 욕 같지도 않아. 우리 팀 진짜 미안해. 나중에 보험회사랑 <laughs> 연락할게. 근데 소리가 아 진짜 좋아. 철컥 철컥. 엠이십사 그 소음 끼는 것 같아.
귀여운 민수 사랑해.
어, 유튜브 사랑해.
음. 형도 찐탱이. 아니, 찐탱이는 뭐야? 가짜 내가 있는 건가? 와, 여기 빨리 탈출하시면 안 돼요, 님들? 여기 몰려있으면 안 좋아요. 어, 저런. 어이구, 이거 내가 안 했어. 저 아니에요. 아직 가실 준비하십시오. 아! 잠깐만. <laughs> 졸라 다행이다. 아, 맞다. 이걸 왼쪽에 있었지? 야, 이것도 맵도 모르냐? 어, 바보들. 자, 여긴 말이야. 요렇게로 한 다음에, 자, 여기서 꺾어주고, 이렇게 한 다음에, 이렇게 해서 <laughs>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한 다음에, 어, 고마워. 자, 이렇게 가고, 자, 조심조심.
고마워. 어, 미안해. <gasps> 아이 씨발.